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차봤서영입니다. 차봤서영의 첫사랑 같은 차가 나왔습니다. 물론 제 첫 차는 기아의 모닝 경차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차는 너무 짧게 탔고 진짜로 운전을 조금은 즐겨가기 시작할 무렵에 구독을 통해서 제가 이 차를 한 3개월 넘게 운행을 했었던 기억이 있고, 그때 좀 드라이빙의 재미를 많이 느꼈기 때문에 저에게는 사실 이 르노의 XM3 굉장히 특별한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내 차에, 내 첫사랑에 이 변화되는 모습들을 당연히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죠. 매년 자동차들이 신차를 발표를 합니다. 뭐 facelift full change가 아니어도 연식 변경이라는 걸 통해서 약간씩 달라진 차들을 만날 수 있죠. 그런 의미에서 2024년형 XM3가 나왔다고 해서 차봤서영이 좀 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때 사랑했던 차인 만큼 오늘 또 어떤 누구보다 빡센 마음으로 이 차를 한번 구석구석 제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조금 뭐랄까요, 사람이 그 안경을 쓰면은 굉장히 냉철하게 뭔가를 이제 분석하는 어떤 모드가 나온다라는 거. XM3 물론 제가 애정하는 차인데요. 실제로도 오랜만에 봤더니 이 차는 예뻐. 조금 그리워졌어요, 사실. <laughs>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소형 SUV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서 굉장히 치열해요. 여러 가지 차들이 있는 가운데서 사실 제가 사랑하는 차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은 분들에게 회자되지 않고 있는 차이기도 해요. 근데 따지고 보면, 분석을 해보면 이 차는 지금 2023년의 기준으로 봐서도 꽤나 경쟁력이 있거든요. 가장 첫 번째는 디자인이죠. 이거는 그냥 깔 수 없다. 왜냐면 원래 제가 약간 페이스리프트 느낌으로 달라지기 전부터 구형 XM3를 탔었을 때도 그때 이 X32가 굉장히 괜찮았었어요. 전면부에 있는 이 그릴부가 약간 더 투박한 갈빗대 느낌으로 이렇게 나와 있었었는데 그것들이 이렇게 좀 입체적인 그릴을 만나면서 조금 더 세련된 느낌 들어갔고요. 하단부의 범퍼 보시면 가장 최근에 이 XM3가 하이브리드를 통해서 약간 달라진 매무새로 나왔었어요. 딱 그 범퍼부가 좀 더 세련되게 변화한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XM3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이렇게 디귿자가 거꾸로 나와 있는 요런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여전히 그대로 날렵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안쪽에 조금 가까이 와서 보시면 요런 걸 봐줘야 돼. 이 안쪽에 이렇게 독특한 가니쉬로 이게 지금 입체적인 패턴으로 나와 있거든요. 요런 인상들 매력적이죠. 저는 제가 운행을 했을 때도 이 차는 보면 볼수록 예뻤었어요. 근데 사실 그 느낌을 주는 가장 큰 요인은 측면부입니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인정해야 돼. 왜 이게 SUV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앞쪽에서부터 뒤쪽 루프라인이 쭉 내려올 때 이 뒤태, 야, 여기가 이 부분이 진리입니다. 엉덩이가 섹시하다. <laughs> 보면은 루프는 이렇게 쿠페형 SUV이기 때문에 쭉 유려하게 물 흐르듯 내려오고요. 뒤쪽은 우아한 볼륨감을 가지고 있어요. 좀 저는 전체적으로 이 측면부가 가장 XM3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쿠페형 SUV는 수입 차종들에서 많이 발견되는 그런 형태였죠. 뭐 GLE 쿠페 이런 차도 있을 수 있겠고 X4, X6 같은 차량들 BMW에서도 쿠페형 SUV가 나와 있습니다. 거의 다 7천만 원은 최소 줘야 되는 그런 차량들인데 이 차량 2천만 원대 SUV란 말이에요. 소형 SUV. 2천만 원대 SUV에서 내가 이 쿠페형의 수입 디테일을 느낄 수 있다는 거, 저는 이게 디자인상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봐도 솔직히 너무 예뻐요. 휠을 보시면 휠은 상대적으로 좀 단조로운 느낌은 있습니다. 17인치 타이어인데요. 그냥 깔끔한 인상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도 이 깔끔한 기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자 형태로 쭉 가운데가 연결되면서 좌우의 테일 램프 단정한 눈매로 나와 있죠. 너무 공격적이지도 그렇다고 너무 심심해서 밋밋하지도 않은 딱 중간 정도를 잘 지키는 밸런스 좋은 뒤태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아래쪽에 보시면 깔끔하게 머플러 하나 밖으로 나와 있지 않죠. 아래쪽 범퍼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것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모델은 1.6 모델이에요. 1.3 터보가 아니거든요. 여기 원래 인스파이어 트림에는 이렇게 가니쉬 같은 게 좀 달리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없이 그냥 단조로운 가니쉬로만 나와 있다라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쿠페 형태 SUV 때문에 이 전고 자체는 그렇게 높게 나와 있지 않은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측면부에서 길이감 자체는 꽤 있습니다. 이게 소형 SUV야? 이런 생각 한 번씩 하게 돼요. 실제로 경쟁 동급 모델 중에서 전장이 가장 깁니다. 게다가 축거도 가장 길어요. 2열부터 한번 타볼게요, 제가. 엄청나게 광활하고 여유롭다, 뭐 요거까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동급의 경쟁 모델들을 제가 또 다 타봤기 때문에 비교해보자면 절대 꿀리는 사이즈가 나오진 않아요. 전체적으로 시트나 공간이 그래도 여유롭게 배치되려고 노력한 흔적들이 좀 보이긴 합니다. 앞쪽에 보시면 1열 시트 뒤쪽이 쑥 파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이게 만약에 막혀져 있었다면 좀 답답했을 텐데 확실히 다리 공간이 조금 더 생기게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런 부분도 좀 두터운 덮개로 되어 있었다면 고급감은 올라가긴 했겠지만 약간의 공간에 또 답답함은 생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쫙 밀착된 형태로 이런 쪽이 좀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전구 쪽이 좀 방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먹이 두 개 정도는 드러납니다. 의외로 나쁘지 않은 정도의 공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앉았을 때 시트의 폭감이 그렇게 좁지 않다는 거, 요것도 사이즈상으로는 꽤나 매력적입니다. 2열에 앉았을 때 이렇게 2열에 앉은 승객 모두가 열선 다 엉따 겨울에 할 수 있는 이런 버튼부들도 나와 있는 것까지 2열에 앉은 승객들에게도 약간씩은 더 만족스러울 수 있는 그런 면모들을 확인할 수 있네요. 좀 아쉬운 거는 A타입 포트밖에 없다는 거 뒤에. 그 오래된 연인을 다시 재회한 것 같은 그런 뭔가 아련함이 드네요. <laughs> 진짜로 제가 타고 다녔던 차이기 때문에 사실 좀 익숙한데 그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공격적으로 달라졌다라는 건 아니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좋은 것들이 좀 더 맵시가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로형 디스플레이, 이게 XM3의 사실 진짜 오너들이 아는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입니다. 연결을 안 해도 돼요. 기본 내비 자체가 티맵입니다. 과거에는 이게 살짝 반응이 느렸었어요. 이게 이제 이렇게 빨라졌어요. 이런 소프트웨어가 점진적으로 계속 업데이트되면서 지금 2003년에 와서 가장 완성된 XM3를 만나고 있는 것 같아서 뭔가 헤어진 남친이 되게 잘생겨진 느낌이에요. <laughs> 이 center fascia 가운데 있는 대시보드에 이렇게 아래쪽에 아주 독특한 재질로 이렇게 가니쉬가 들어간 거 저렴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확실히 인스파이어 트림다운, 좀 더 고급차라는 느낌을 실내에서 부여해주고 있고요. 프렌치 감성을 좀 줄 수 있는 이런 무드 램프 같은 것 아래쪽에도 쭉 은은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런 스티치 라인들 색상들이 꽤나 산뜻합니다. 보통은 그냥 흰색 혹은 검은색 이렇게 마무리가 많이 됐을 텐데 스티치 라인이 연한 노랑빛이에요. 그래서 보셨을 때 좀 산뜻하네? 약간 개나리 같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티어링 휠이 좀 투박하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것도 약간은 더 매무새가 다져진 모습으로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잡으셨을 때 그립감 측면에서는 가장 적당한 굵기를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속기 따닥따닥, 이거 너무 좋다고. 이거는 저는 전기차도 이렇게 그냥 됐으면 좋겠어요. 가장 직관적인 부츠 타입의 이 변속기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또 아래쪽에 보시면 컵 홀더 두 개 나와 있는데요. 바깥에 이런 크롬 형태의 가니쉬가 둘러짐으로 인해서 약간은 더 고급스러운 맵시가 느껴집니다. 여기 수납 공간 좀 아쉬웠었어요. 이게 좀 넓으면 좋겠다. 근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캐스퍼랑 거의 이 수납 공간이 흡사해요. 이것도 조금은 더 저는 늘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도 보통 이렇게 오갈 곳 없는 키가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시트가 좀 고급스럽습니다. 다른 동급 경쟁 모델에 비해서 이 프렌치 감성이 주는 특유의 질감 같은 게 있어요. 인스파이어 트림이니만큼 보시면 이렇게 세무 형태로 다져진 거 보실 수 있죠. 초반에 XM3가 등장했을 때와 지금이 과격하게 크게 달라졌다 한 건 없어요, 사실. 그치만 전통적인 클래식한 모습을 유지하면서도 이 XM3만의 독보적인 디자인 감성은 오히려 쭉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이 차량의 숨은 매력 포인트, 적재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사실 소형 SUV이기 때문에 적재 공간이 불충분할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의외로 사이즈가 널널해요. 보시면 이 아래쪽에 덮개를 뺐을 때 공간 손바닥 하나 이상으로 깊이감 더 실현되는 거 알 수 있고, 좌측에도 보시면 이렇게 따로 홈이 나와 있어요. 세차용품 같은 거 실으실 수 있는 좌우쪽에 공간 홈 파여진 거 보시죠? 짐을 더 가로로 넓게 실으실 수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트렁크 공간이 514리터 정도 용량이 나오거든요. 소형 SUV의 부동의 1위라고 할 수 있는 셀토스보다 더 많이 들어갑니다. 2열도 한번 폴딩해 볼게요. 자, 2열까지 폴딩을 시키니까 공간이 확실히 넓어지죠. 1400리터 이상 들어가게 됩니다. 동급 모델인 셀토스 한 1393리터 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1400리터 안 넘어요. 그런데 이 XM3는 꽤 넓은 적재 공간을 2열 폴딩했을 때 또 실현할 수 있다라는 거. 얼마나 긴 짐까지 실을 수 있을까 한번 볼까요? 짜라라라라. 조금 더 깐깐하게 한번 이렇게 직접 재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요 시트 가장 앞쪽에서부터 뒤쪽 나가지 않는 선까지 있죠. 160입니다. 가로 길이 가장 홈과 홈이 많이 파져 있는 쪽으로 기준으로 한번 보면요. 가장 끝에서 끝까지 한 126cm 정도 나오게 됩니다. 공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시트가 2열 부분이 약간 더 올라와 있기 때문에 차박 같은 거 할 때 약간 불편할 수는 있는데, 저 이미 해봤잖아요. 이 차 가지고 차 크니까 보고 막 매트 깔고 뒹굴어보고 그런 거 다 해봤거든요. XM3 1인에게는 괜찮습니다. 성인, 키가 크고 덩치가 큰 2인한테는 약간 비좁을 수 있다. 오랜만에 XM3를 싹 보고 나서 이제 좀 차를 타봐야지 하고서는 카메라 달고 뭐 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벌써 어두워졌어요. 이게 안경을 쓰고 갑자기 주행을 하려다 보니까 <laughs> 갑자기 그 자팍 다식해진 느낌이랄까? 쩝쩝 박사가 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어쨌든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저의 정말 인연이 깊은 차입니다. 르노의 XM3의 새롭게 연식 변경된 차량을 또 이렇게 타보고 있어요. 두 가지로 선택을 하실 수 있죠. 트림을 가솔린 엔진 중에서요. 1.3 터보가 있고 1.6 가솔린이 있습니다. 사실 조금 더 센 출력, 강한 파워 이런 것들을 느끼시려면 1.3 터보가 낫기는 하죠, 아무래도. 근데 그만큼 가격적 부담은 또 생기게 됩니다. 제가 굳이 이번에 1.6 가솔린을 일부러라도 더 타고 싶었던 이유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2023년의 소형 SUV 중에서 그래도 이 풀옵션 기준으로 어떤 가성비라는 걸 좀 논하고자 할 때, 그때 여전히 내가 한때 사랑했던 XM3는 굉장히 우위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오랜만에 타보면 어떨까 이렇게 궁금하기도 했고, 좀 나름대로는 편안함과 동시에 설레이는 마음으로 다시 이 차를 타보고 있습니다. 외관을 봤을 때 엄청나게 과격하고 막 공격적인 변화가 있다거나 그건 아니잖아요. 사실 주행하는 것도 똑같거든요. 이전과 크게 뭐 달라졌다, 완전 다른 차다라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동일하게 공유하는 속성들이 있는데 딱 드는 첫인상이 뭐냐면요, 내가 이 차 탈만 했네. 제가 물론 지금 캐스퍼 밴을 진짜 열심히 타고 있거든요. 제 몸처럼 그냥 쇽쇽쇽쇽쇽쇽 이렇게 타고 있다가 오랜만에 제가 옛날에 탔던 소형 SUV를 타니까 이 차가 좋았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요, 기본적으로 브랜드사가 갖고 있는 주행의 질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현대 기아는 공통적으로 공유하는 그 특유의 질감이 있고요. 르노사잖아요. 현대 기아랑 달라요. 근데 그 다른 느낌이 주행을 할 때 조금만 예민하게 생각을 해보고 집중을 하면 사실 훨씬 부들부들하고 고급진 느낌이 듭니다. 이게 정말 저속 구간에서 중속 구간에 특히 빛나요. 그때 특히 차량이 부들부들하고 깔끔하게 주행을 하는데 노면의 요철들을 온갖 것을 다 받아들이지 않는 일정한 거리두기를 한 상태에서 잘 뻗어져 나갑니다. 꽤 실키한 감각도 있어서 주행하실 때 분명히 매력적이네 라고 느끼실 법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 르노산 차량들이 소위 말하는 유럽의 어떤 질감들을 주행에서 어떻게 표현을 하냐라고 봤을 때 저는 그걸 핸들링 감각에서 주로 찾습니다. 저의 엑사미를 타면서 느꼈던 건데 핸들링 감각이 정말 좋아요. 내가 원하는 만큼 딱딱 조향하기에 아주 수월합니다.
저는 사실 동급의 모든 소형 SUV 다 타봤잖아요. 이 질감과 핸들링은 가히 말할 수 있어요. 동급 최고다, 이건. 그렇다고 XM3가 모든 면에서 다 월등하다라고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정말 솔직히 말하면 오늘 또 제가 또 약간 깐깐하게 나왔잖아요. 실질적으로 이 차량의 가속감 같은 것들을 체감할 수 있는 수치를 좀 비교를 해봅니다. 그러면 이 차량은 1.3 터보가 아니기 때문에 순간적인 가속을 뻗어져 나가는 힘, 출력, 마력 이런 부분에서 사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최대 출력이 123마력이고 토크 수치도 15kg/forcemeter 정도로 사실 조금 아쉬울 수 있거든요. 동급으로 봤을 때 셀토스에서 이런 2.0 가솔린을 선택했을 때 그 친구가 한 20마력 정도는 더 높고 토크도 당연히 살짝 더 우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타보면 약간 고속으로 확 접어들 때는 저는 현기 브랜드에서 나타내는 그 감성이 여러분이 느끼기에 살짝 덜 답답하다라고 느끼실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주행 질감, 처음부터 끝까지 차량을 계속 움직이는 힘으로 좀 리니어하게 생각했을 때는 이 XM3가 가진 안정성이 또 높습니다. 일상에서 내가 편하게 부드러운 감성을 느끼면서 약간은 더 고급스러운 주행감을 느끼고 싶다라고 하면 저는 XM3입니다. 자, 순간적으로 가속을 딱 내려고 하면 RPM이 지금 거의 5, 6천 가까이 오르거든요. 그러면서 소리 들리시죠? 약간의 과부하가 나오는, 초반에는 약간 과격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적응을 하다 보면 이것도 하나의 질감으로 인식이 돼요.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실 약간 이 차를 타면서 여러분이 주의하셨으면 좋겠는 부분은 완전히 저속 상태로 달리다가 갑작스럽게 딱 풀가속을 해야 되는 부분, 그럴 때는 약간 답답하게 움직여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1.6의 이 자연흡기 엔진이 가진 일부의 한계치다라고 보여지는데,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천천히 달리다가 갑자기 막 차를 이렇게 밟고, 이렇게 그냥 또 천천히 달리다가 갑자기 차를 또 밟고, 이럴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불편함을 자주 느끼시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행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생각하시면서 주행을 한다면 XM3가 가진 강점들을 오롯이 느끼시면서 오히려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동급 소형 SUV 중에서 연비 깡패입니다. 의외입니다. 리터당 한 13.6km 정도로 최대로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그냥 공인 연비일 뿐이니까 주행을 조금만 신경 써서 하면 한 16, 17 정도는 항상 거뜬하게 넘었던 기억이 나요. 이 차량 인스파이어 트림 최상위 풀옵션일 때 2,680만 원입니다.
여기에 선택 품목으로 두 가지가 빠져 있거든요. 하나가 surround view 모니터고요. 다른 하나가 보스 스피커예요. 저는 둘 다 기왕이면 여러분이 추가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후방 모니터는 그 기대하는 것만큼 화질적인 측면에서 아주 우수하진 않아요. 근데 주차할 때 특히 소형 SUV 좀 초보 운전자분들도 많이 타실 법한 세그먼트잖아요. Surround view 없으면 의외로 주차하시다가 불편할 일이 많습니다. 웬만하면 추천하셨으면 좋겠어요. 없는 것보다 확실히 도움이 된다. 게다가 보스 스피커는 무조건 강추합니다. 차량의 전체적인 공간감을 봤을 때 해상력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놀랐어요. 70만 원 추가해야 하지만 70만 원 돈값 합니다. 내 차에 이 공간을 가득 좋은 음향으로 채우는데 70만 원이다? 저는 이거 굉장히 혜자롭다고 생각해요. 정말 3천만 원 미만에서 탈 수 있는 차를 생각하잖아요. 되게 매력적인 건 맞아요. 물론 1.3 터보가 되면 그 나름의 조금 더 직결감 있게 앞으로 뻗어져 나가는 주행 감각은 있는데 그만큼 또 터보가 가진 렉도 좀 있거든요. 저는 비교하자면 정말 가성비 전략으로 1.6 가솔린 경험해보시는 것도 일상생활 주행하시는 영역에서 충분합니다. 이번에 인스파이어 타면서 또 놀랐던 게 차 탈 때 보니까 문을 딱 열려고 봤을 때 이 puddle lamp 있죠? Puddle lamp에서 쭉 이렇게 그런 부분들이 이 소형에서 좀 만나기 힘든 고급스러운 디테일이다. 감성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의외로 더 만족스럽게 타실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이브리드로도 탈 수 있는 차잖아요. 다양한 선택지 중에서 한 번씩은 르노의 차들도 좀 더 다른 매력으로 접근하시면서 폭넓게 살펴보시기를 저는 진짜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차봤서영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저랑 같이 계속 계속 소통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